역사교과서 국정화 반대 시국선언에 참여한 교사들 징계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문제를 놓고 울산시 교육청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교육청은 아직 징계를 할지 말지 검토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지만 국정화를 찬성하는 교육감이 전국방송에 나와서 징계를 하겠다는 뉘앙스를 풍긴 걸로 봐서 사실상 징계 절차를 밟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구현희 기자입니다.
역사교과서 국정화 반대 시국선언에 참여한 교사들을 징계하라. 교육부가 지난 11일 공문을 통해 각 시도교육청에 주문한 내용입니다. 징계 요구 시한은 다음 달 11일까지. 앞서 교육부는 지난 5일 시국선언을 주도한 전교조 전임자 84명을 검찰에 고발했고 울산에서는 전교조 울산지부장 등 3명이 포함됐습니다. 교육부의 요구에 가장 먼저 칼을 빼든 건 대구와 경북교육청. 이들 교육청은 시국선언에 참여한 교사들에 대해 소명 절차를 거쳐 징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경북교육감과 함께 역사교과서 국정화에 찬성하는 울산교육감의 행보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 울산시 교육청은 아직까지 검토 중이라고 밝혔지만 김복만 교육감은 최근 한 라디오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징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과연 그 법적인 문제로서 그 징계 사안이 되는지를 먼저 검토해야 되겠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징계 여부가 결정되어지겠죠.
울산에서 역사교과서 국정화 반대 시국선언에 참여한 교사는 583명. 실제로 시교육청은 징계 여부에 대한 최종 결정만 남긴 채 징계를 위한 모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징계를 하고 안 하고 떠나가지고 준비는 저희들 다 할 거거든요. 해놓고 최종 뭐 징계하겠다 하면 바로 진행을 하고.
전교조 등 지역 교육계 일부에서는 교육부의 요구가 지나치다는 볼멘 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육부가 징계를 거부한 교육감에 대해서는 형사고발을 검토하겠다고 밝혀 적잖은 진통이 예상됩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